2017년 영국 30대 남성 그레이엄 맥퀘트는 어느 날 SNS 메시지로 한 장의 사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아니, 이게 대체 뭐야? 난 이 여자랑 사진 찍은 적이 없는데?
자기가 찍힌 사진을 받았는데 사진 속에 자기 옆에 낯선 여자가 함께 찍혀 있었습니다. 아주 다정하게 말이죠.
뭐야 이게?
아니, 같이 찍은 사진인데 모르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이 사진에 숨겨진 엄청난 비밀, 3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2014년 30대 여성 질 샤프는 어느 날 SNS에서 우연히 그레이엄의 사진을 보게 됐는데요.
이 남자가 내 남자친구라면 얼마나 좋을까?
그레이엄 사진을 본 뒤 그에게 깊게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머.
그리고 얼마 뒤 SNS에 커플 사진을 올린 그녀.
그러니까 결국에 바람이 이루어져서 둘이 사귀게 된 건가요, 그러면?
그러니까 사진을 찍은 거 아니에요?
자, 그 커플 사진에 숨겨진 비밀은 바로 합성 사진입니다.
아,
아이고.
마치 그레이엄과 질이 함께 사진을 찍은 것처럼 합성한 거였죠.
아, 아니 근데 그거를 사람들이 다 쳐다볼 수 있는 SNS에 그냥 떡하니 올려놓은 거예요?
와, 진짜 생각 없다.
혼자 지독한 망상에 빠지기 시작한 질. 질이 어떻게 사진을 구했냐면 당시 그레이엄은 여자친구 마리안과 약혼을 하고 SNS에 커플 사진을 종종 올렸는데 그때마다 망상에 빠진 질은 사진 속 여자친구 마리안의 흔적을 지우고 대신 자신의 얼굴을 합성했고요.
어휴.
또 그레이엄이 여자친구와 함께 데이트한 사진을 올리면 얼마 뒤 같은 장소에 가서 사진을 찍고서는
남자친구와 달콤한 데이트. 오늘은 웨스트민스터 사원에 다녀왔다.
이렇게 그레이엄이 사진을 찍은 바로 그 장소, 그 위치에 서서 마치 그레이엄과 함께 다녀온 것처럼 연출까지 했습니다.
아, 난 너무너무 소름 돋았어.
자기 얼굴이 합성이 돼 있는 거잖아요.
어.
끔찍하네요. 예.
그런데 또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질은 자신이 스토킹하는 그레이엄 맥퀘트의 이름을 그레이엄 알렉산더로 바꾼 뒤 가짜로 남자친구 SNS 계정까지 개설. 그레이엄이 프로포즈를 했다, 곧 결혼한다 라며 거짓말까지 했는데요. 꼬리가 길면 잡히는 법. 질의 집요한 SNS 스토킹은 질의 행동을 수상히 여기던 그녀의 친구들에게 딱 걸리고 말았는데요. 평소에 질의 친구들이 남자친구 좀 소개시켜달라고 할 때마다 그레이엄이 다쳤다, 일이 바쁘다 이렇게 갖은 핑계를 댄 걸 수상히 여긴 거죠. 왜냐면 질이 무려 4년이나 남자친구가 있는 행사를 했거든요.
4년을? 와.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진실을 알게 된 질의 친구들은 곧바로 실제 인물 그레이엄에게 알렸고요. 그렇게 장장 4년간 지속해온 질의 끔찍한 SNS 스토킹은 멈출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